면접 지원자시죠?
아니요, 이재율입니다.
그걸 말한 게 아니라요. 우리 회사는 어떻게 지원하게 되셨나요?
인터넷으로 지원했습니다.
그걸 말한 게 아니라요. 어떤 동기로 지원하셨냐고요.
동기 중엔 지원한 사람이 없는데요.
그걸 말한 게 아니라요. 그러니까 그 동기가 됐다.
저 됐어요? 아싸, 합격!
그걸 말한 게 아니라요. 뭐 자격증 뭐 있어요?
태권도 단증이 있습니다.
저희는 사람 상대하는 마케팅 쪽인데 그게 의미가 있을까요?
사람 상대하는 데에는 돌려차기만 한 게 없죠.
직장 상사가 마음에 안 들어도 돌려차기 할 건가요?
아니요, 그러면 미친놈이죠.
그쵸?
그럴 땐 뒤돌려차기죠. 그게 한 방에 가는 거거든요.
오, 인간 병기네요.
아니요, 이재율입니다.
그걸 말한 게 아니라요. 뭐 다른 자격증 뭐 있어요?
불면증, 수전증, 유당불내증, 아 맞다, 짜증.
그걸 말한 게 아니라요. 아니라고요. 이걸 저한테 2만 원에 팔아보시겠어요?
여기 있습니다.
아니요, 이걸 그냥 주는 게 아니라 파시라고요.
2만 원은 아까 면접관님 지갑에서 뺐습니다.
손기술이 좋으시네요.
전 발기술이 더 좋습니다.
그걸 말한 게 아니라요. 아니, 진짜 제대로 이 볼펜을 저한테 팔아보세요.
아니, 제가 이딴 볼펜이나 팔려고 이 회사 지원한 줄 아세요?
면접관한테 태도가 그게 뭐죠?
아니, 이딴 회사 안 다니면 될 거 아니에요.
더 이상 면접을 진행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. 불합격 드리겠습니다. 저 펜 좀.
500원입니다.
오호라!